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안녕하세요. 상도교회 유아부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난 한 주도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씩씩하게 잘 지냈지요? 네, 어, 이제 두 주 동안 우리가 교회에 못 나오고요. 집에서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 드려야 하지만 우리 친구들 아주 아주 예쁜 마음으로 하나님 생각하면서 예배 잘 드리리라고 목사님은 믿습니다. 자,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 됐지요? 네, 목사님이요. 예배 드릴 준비 됐나요? 라고 하면 우리 친구들이요, 대답해 줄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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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라고 대답해 주면 좋겠는데요. 할 수 있지요? 네, 같이 한번 하고요. 예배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릴 준비 됐지요? 네, 좋습니다. 우리 같이 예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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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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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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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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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코로나가 유행하고 있지만 우리 유아부 친구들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 친구들 일주일 동안 살면서 부모님 말씀 안 듣고 말썽 부리고 그런 것 있었다면 오늘 다 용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삼월의 시작입니다. 저희 새로운 봄이 왔는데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가서 뛰어놀지도 못하고 많이 속상합니다. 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서 밖에서 신나게 뛰어놀 수 있게끔 주님께서 도와주세요. 아버지 하나님, 오늘 예배 드릴 때 즐겁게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시고 저희 주성훈 목사님 말씀 전하실 때 우리 친구들 큰 은혜 받게 주님께서 도와주세요. 아버지 하나님, 저희 코로나에서 저희들 지켜주시고 일주일도 살면서 저희 친구들 그리고 저희 선생님들 모두 다 건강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버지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제 하나님 말씀 같이 들어볼 건데요. 오늘은 누가복음 말씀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손바닥 성경 할 준비 됐지요? 네, 목사님 따라서 같이 하겠습니다. 손바닥 성경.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오늘 하나님 말씀을 진짜로 들어볼 건데요. 오늘은 예수님 이야기래요. 예수님 이야기. 자, 어떤 말씀일까 궁금하다. 목사님이 말씀 속으로 하면 우리 친구들 출발해주는 거 알지요? 네, 오늘은 연습하지 않을게요. 진짜로 합니다. 말씀 속으로 출발!
짜잔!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 한 명이 있었습니다. 바로 누구냐면, 네, 가운데 보이지요? 이사야 선지자라고 하는데요. 오늘 이분이요, 사람들에게 아주 아주 놀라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아주 아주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답니다. 이야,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기쁘고 좋은 소식인데요. 이사야 선지자는요, 아주 아주 세세하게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대요. 그분은요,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시는 분이시고, 웅웅웅웅 슬퍼하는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시는 분이시랍니다. 그분이 정말로 우리에게 오신답니다. 이야, 너무너무 좋은 소식인데요. 많은 사람들은요, 이사야 선지자의 그 말씀을 듣고, 이야, 모두 모두 좋아하면서 예수님을 기다렸대요. 시간이 흘러서요. 네, 정말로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대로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어, 우리 예수님이 지금 어디를 가셨을까? 이곳은 회당이라고 합니다. 회당이 어디냐면요, 교회와 같은 곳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모였는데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이곳에서 어떤 말씀을 하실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손바닥 성경 할 수 있지요? 네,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읽으실 건데요. 우리 친구들 같이 한번 손바닥 성경 외치고 하나님, 우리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전하시는지 들어볼게요. 목사님이랑 같이 합니다. 시작! 손바닥 성경!
예수님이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주시는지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셔서 가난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셨단다. 갇힌 사람을 자유롭게 하고 보지 못하는 사람을 볼 수 있게 하셨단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셔서 주님의 은혜의 해를 전하게 하셨단다. 이야, 진짜 놀랍고 놀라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예수님이 들려주셨는데요. 우리 친구들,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요, 사람들이 어떻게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같이 한번 볼까요? 우와, 예수님 말씀 진짜 최고다. 너무너무 놀라워. 어, 그러게. 이사야 선지자가 했던 말씀이 다 맞았어. 우와, 진짜 진짜 신기해. 어, 나는 왜 이렇게 가슴이 뛰는지 모르겠어. 예수님 정말 최고야, 최고, 최고. 이야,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요, 예수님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었는데요. 여기 또 다른 사람들도 있대요. 야야야, 진짜 예수님 이게 말이 된다고? 에이, 무슨 이사야 선지자 어쩌고 저쩌고. 에이, 난 도저히 못 믿겠어. 어머, 웬일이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요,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요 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이렇게 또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뚜벅뚜벅 예수님은요, 이곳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많은 사람들은 참 좋아했어요. 이야, 정말 예수님의 말씀은 뭔가 달라도 달라. 맞아. 예수님의 말씀은 진짜 힘이 있어. 진짜 말씀을 듣고 있으면 너무너무 행복해진다니까. 이야, 많은 사람들이 좋아했어요. 우리 예수님, 여기가 끝이 아닌데요. 투벅투벅 투벅투벅. 이번엔 또 뭘 하실까? 우리 친구들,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데요. 짜잔! 무슨 일일까? 세상에 세상에 귀신이 떠나갔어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어, 세상에, 어, 세상에 진짜 귀신이 떠나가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 와, 이제 저 사람 진짜 자유해졌네. 예수님 놀라우신 분이야. 이야, 진짜 놀라워요. 귀신이 들어있던 그 사람 안에서요, 귀신이 떠나갔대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우리 예수님 이번에 또 어떤 일을 하셨을까?
오, 우리 친구들 보여요? 네, 아팠던 친구가 건강해졌어요. 이야, 진짜 예수님 만세 만세. 진짜 우리 예수님 최고셔. 어, 그러게요. 우리 예수님 진짜 멋지세요. 하나님 말씀 진짜 최고예요. <laughs> 우리 친구들, 우리 예수님은요, 정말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전하시면서요, 놀라운 놀라운 일들을 하셨어요. 많은 사람들은 진짜 예수님을 좋아했고요. 우리 예수님은요, 하나님 나라, 그것을 위해서 내가 이 땅에 왔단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 땅에 오신 우리 예수님은요, 여기저기 뚜벅뚜벅 다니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어요. 그때마다 아주 놀랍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데요. 이야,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흘러갔고요. 하나님의 일이 놀랍게 나타났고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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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통해서 일어났어요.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와, 오늘 예수님 정말 신기하고 놀라운 일들을 많이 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이 지금은요 사순절 기간이에요. 너무 말이 어렵다, 그치요? 사순절 말이 너무 어려운데 이게 뭐냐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우리 예수님 생각하면서 지내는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이 시간을요, 정말로 놀랍고 놀라운 예수님을 생각하고 기도하고 사랑하고 찬양하고 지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럴 수 있지요? 자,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목사님이랑 반짝반짝 우리 같이 한번 하고 기도할 건데요. 자, 손 준비됐지요? 반짝반짝 허리에 손 준비됐습니까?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네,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 약속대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믿으면서 한 주 동안도 행복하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예쁘게 모으고요. 두 눈 뜨고 있으면 안 되지요. 두 눈도 예쁘게 감고요. 목사님 따라서 같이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하며 지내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오늘의 활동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잘 들었지요? 네, 우리 그 하나님 말씀 같이 한번 다시 들어볼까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구원자를 보내주셨어요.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 뚜벅뚜벅 여러 마을을 다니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가 좋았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어요.
제가 건강해졌어요.
귀신 들려 답답하고 힘들었던 사람이 자유를 얻었어요. 저도 나았어요. 몸이 아파 움직이지 못하던 사람이 건강해졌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자, 오늘의 활동. 네, 오늘의 활동은요, 공과 십과입니다. 우리 친구들과 같이요, 어, 요렇게 만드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어렵지 않으니까요. 우리 엄마 아빠 도와주셔서 같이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 가정 공과를 펴보시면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앞에는요, 재미있는 스티커 붙이는 거예요. 스티커 붙이면서 오늘 주신 말씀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뒷부분에는 색칠하는 겁니다. 예수님 만난 사람들 생각하면서 기쁨으로 하트 뿅뿅 예 생각하면서 색칠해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에도 우리 친구들 혹시 괜찮다면 사진 예쁘게 찍어서 올려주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우리 부모님들께 아주 중요한 광고를 한 가지 드리려고 합니다. 성경학교 광고인데요. 어, 삼월에 우리 유아부는 성경학교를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동안에 해왔던 그런 방식대로 하지 않고요. 이번에는 조금 특별하게 열어보려고 하는데요. 하나님 주신 그런 마음들이 있어서 이번에는 저희가 각 가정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좀 위로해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좀 선물을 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께서 꼭 해주셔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부터요, 어, 우리 아이와 함께 기도하시고 난 후에 결정해 주세요. 우리 가정에 꼭 필요한 말씀이 무엇일까? 또는 우리가 좋아하는 말씀이 무엇일까? 또는 우리 아이에게 어떤 말씀을 주면 좋을까? 어떤 말씀도 좋습니다. 네, 한 구절의 말씀을 정하셔서 그 말씀을 저희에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요, 그 말씀 붙잡고 각 가정을 위하여 중보할 거고요. 저희가 특별한 선물을 준비해서 각 가정을 좀 방문하려고 합니다. 어, 이 시기에 만나는 게 좀 그런데, 좀 두려운데, 걱정되는데 하시는 가정들은요, 미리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택배로 보내드리거나 아니면 그냥 살짝 문고리에 걸어놓고 오려고 합니다. 부담 없이 이 선물을 받아 누리셨으면 좋겠고요. 우리는 만나도 괜찮다. 예, 집 앞에서예요. 가정까지 들어가진 않으니까요. 밖에서라도 잠깐 아이 얼굴 보고 저희가 가서 기도해주면 참 좋을 것 같으니까요. 어, 저희의 그 마음을 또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말씀을, 마음을 우리 각 가정 부모님들께서 좀 헤아리시고 같이 같은 마음을 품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요. 어, 오늘부터 한 주 동안 말씀 한 구절씩 정하셔서 담임 선생님들께 꼭 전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같이 얼굴을 맞이하면 참 좋겠지만 그렇지 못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가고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이 각 가정 안으로 흘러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항상 함께 하심이 각 가정 모든 모든 우리 유아부 어린 영혼들 위해, 귀한 부모님들 위해, 또 귀한 유아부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